하나님은 북왕국의 마지막이 이르렀음을 알려주시며 역사의 단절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또 다른 희망의 시작을 기약합니다. 아모스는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삶을 대조시켜 놓습니다. 이불이 따로 없는 가난한 노숙자들은 하나뿐인 겉옷을 덮고 자야 하는데 낮에 전당 잡힌 겉옷을 찾을 능력이 없어 추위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자들은 여름궁, 겨울궁을 따로 지어놓고 상하 침대에 누워서 살찐 양들을 잡아 요리하고 대접에 포도주를 따라 마시며 비파를 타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가 과연 하나님의 뜻과 마음에 기초한 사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가진 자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동시대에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가진 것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도무지 작동하지 않는 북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단호한 심판을 선언합니다. 아모스의 전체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아모스 구 장은 지금까지 아모스가 전했던 모든 예언이 하나도 흩어짐 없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제단을 허무시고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을 멸망시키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표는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징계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고 계십니다. 히브리어로 과일이라고 하는 말과 끝이라는 말은 비슷한 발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운명을 여름 과일에 비유하시면서 쉽게 부패하여 곧 썩어져 버린 이스라엘의 운명을 비유로 알려주십니다. 북이스라엘은 부자들의 사치가 극에 달해 있었고 물질적인 향락이 팽배했으며 오직 돈이 모든 가치의 기준이었습니다. 의인과 약자, 가난한 사람은 멸시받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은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레위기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제사장 나라의 법을 주셨으나 이 법은 전혀 작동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선택은 북이스라엘의 역사에 마침표를 찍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이 믿는 자들의 모습을 통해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신앙인들은 많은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신앙인들 너무 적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지 못한다면 그 책임은 먼저 믿는 우리들에게 있는 것 아닐까요? 우리의 오늘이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으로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모스가 살아가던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로 허덕이던 시대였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의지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